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13장 묵상입니다. 토마스 아켐피스는 자신의 책 그리스도를 본받아에서 주님은 우리가 그분이 걸으신 길을 따라 살기를 권고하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거룩하고 성결하게 사는 삶입니다. 본문에서 사용된 나병이라는 단어는 현대적 의미의 한센병이 아니라 다분히 영적 성결을 의미하는 예전적 용어입니다. 그리고 나병이라는 질병이 어느 정도 하나님의 심판임을 암시합니다. 물론 모든 질병이 반드시 죄에 대한 형벌의 결과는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어진 삶에서 날마다 내적 외적으로 자신의 모습을 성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레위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육적 건강을 위해 기록된 의학 교과서가 아닙니다. 물론 당신의 백성이 건강한 모습으로 번창하며 살기를 원하시지만 그 같은 목적만을 위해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레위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순결을 위해 주신 책입니다. 왜냐하면 육적 건강은 영적 건강을 떠나서는 지켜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가르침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할 하나님 백성의 성결한 삶에 대한 지침서인 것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레위기를 읽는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결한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따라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하나님의 이 말씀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부정한 것이고 성결한 것입니까? 제사장이 나병 환자를 판단할 때 흰 점이 있거나 털이 휘어졌거나 생살이 생겨서 원래 모습에서 변한 것은 부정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정하신 기준에 미달되는 사람은 부정한 사람입니다. 그는 과녁을 벗어난 화살과 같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뜻에 벗어난 것이 있다면 지금이 돌이킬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의 몸에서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것이 있으면 지체 없이 제사장을 찾아가 전문적 판단을 받아야 했습니다. 우리 성도들 역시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판단하고 이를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뜻을 묻고 판단을 맡겨야 합니다. 이것이 지혜입니다. 화상으로 인한 감염이 악성 피부병으로 전이될 경우 당사자뿐만 아니라 제사장도 계속해서 환자의 피부 색깔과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이런 피부병 발병 과정은 인간의 영적 상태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주는데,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도 불같은 시험을 당하면 믿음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어떤 시험을 당해도 넘어지지 않도록 믿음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또 털의 색깔이 비정상으로 변하는 것, 오염된 질병의 징후가 보이는 것을 조심하도록 명합니다. 우리의 영과 마음에도 육신의 털처럼 쉽게 오염되기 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실로 인간은 겉으로는 강한 것 같지만 내면은 강하지 않습니다. 질그릇처럼 깨지기 쉬운 것이 인간의 마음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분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제사장은 하얀 색점이 나타난다고 해서 모두 나병이라고 진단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피부에 나타난 하얀 색점이 단순한 어루러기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영적 문제에도 그렇습니다. 누군가의 외적 행동만 보고 그의 영적 상태나 믿음의 정도를 함부로 평가하거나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또 머리털이 빠진다고 해서 나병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제사장은 불그스름한 색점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함부로 악성 피부병이라고 진단해서는 안 됩니다. 부정하다는 판정을 받은 사람은 군중 앞에서 자신의 신분을 드러내 부정하다고 외침으로 다른 이들이 그로 인해 감염되지 않도록 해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전염되지 않도록 진영 밖에서 격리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이와 같이 영적으로 죄에 감염된 자도 정결함을 얻기까지 철저히 애통하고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몸에 닿는 옷까지도 정함과 부정함을 따져 그들이 온전히 성결의 삶을 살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삶이 지저분하면 몸 또한 지저분해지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제사장은 의사는 아니지만 백성이 성결하게 살도록 하기 위해 어느 의사보다도 더 신중하고 철저하게 백성의 몸뿐 아니라 옷과 심지어 집까지도 관리해야 할 의무를 갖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제사장들은 백성의 영과 육을 책임지는 거룩한 의사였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은 영적 제사장으로서 자신과 이웃을 돌아보아 이 땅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법을 이루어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아멘.